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한번 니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번에 그 똥을 <laughs> 잘 정리를 못 해가지고 하여튼 그래서 지금 이제 CES가 니콜라가 이제 CES 그쪽에도 뭐 약간 뭘 한 것 같아. 출품을 했든지 뭐 참가를 했든지 한 것 같은데 그 어제는 뭐 엔비디아하고 이런 나머지 애들은 좀 떡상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좀 괜찮게 됐는데 니콜라도 물론 오르긴 올랐지. 근데 제가 요번에는 뭐를 좀 전체적으로 보려면 이 자동차 산업에 대해서 이제는 근데 이거를 보는 분들은 제 우리 지금 채널은 뭐가 문제냐면 확장성이 전혀 없어. 그래가지고 only 아이온큐, 그러니까 10명 중에 8명은 아이온큐고 한 두세 명이 니콜라인데 지금 니콜라가 계속 이제 상승세를 타고 있어. 그래서 5대5로 지금 개편이 되는 <laughs> 상황인 것 같고, 그래서 하여튼 뭐 이거 좋아해야 될지 나빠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 니콜라는 계속 좀 빠지고 있다. 근데 차트상 지금 빠지는 차트잖아요. 이거 뭐 제가 뭐 오르라고 해서 오르는 것도 아니고 뭐 떨어지라고 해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한 0.5달러나 뭐 0.3달러까지 갔다가 올라가겠지만 이제 제 생각에 상장 폐지는 안 될 것 같아. 왜냐하면은 이게 수소를 버릴 수가 없겠더라고. 지금 이렇게 시장 조사를 하면서 찾아보니까 그 이제 자동차 산업을 알려면 지금 전기차가 테슬라니까 우리가 그렇다고 뭐 플러그 파워를 보기 그것도 좀 말이 안 돼. 왜냐하면 수소하고 따라가기는 힘들어. 그럼 차라리 자동차 산업을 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보니까는 테슬라도 2021년도 11월에 떡상했다가 주저앉았잖아요. GM도 마찬가지로 22년 1월이니까 거의 어간이 비슷해요. 주저앉았어. 근데 얘네들은 제 생각에는 전고점 돌파는 쉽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만약에 전 세계에 100만 대가 팔린다 그러면 그게 70만 대 이상이 테슬라로 바뀌었다 그러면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어. 근데 지금 중국도 마찬가지고 전기차는 기술이 어느 수준 이상 올라가지 않아. 배터리 기술이 중요하기 때문에 전기차 기술은 높지가 않기 때문에 자율주행은 어떻게 보면 좀 안 된다는 그게 지금 결판이 났고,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기차든 그 자동차 직종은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. 지금 여기서는 한 100달러나 150달러까지 터치해서 뭐 올라가도 전고점 올라가는데 굉장히 오래 걸린다. GM도 지금 그 사이버 트럭처럼 그 뭐야 픽업 트럭도 하고 지금 전기차 쪽이 이 드라이브를 많이 걸고 있어요. 어차피 전기차 되면 얘는 무조건 팔아야 되니까. 근데 주가가 바보잖아요. 6개월 1년 이후에도 뭐 별 재미없겠다 싶은 차트거든. 현대차를 봤지. 현대차도 마찬가지야. 둘 다 내리꽂고 있는 거예요 지금. 그러니까 테슬라, GM, 현대를 같이 봐야 니콜라도 보이는 거였어요. 왜냐면 이것도 전기차기 때문에, 아니 그 전기차 뭐 자동차 어떤 수소차 이게 어떤 같은 저걸로 봐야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재미가 없잖아. 지금 계속 꼬꾸라지고 있잖아요. 전고점 대비 50% 빠졌지. 전고점 대비 50% 빠졌지. 전고점 대비 50% 빠졌지. 전고점 대비 78%인데 이거는 진짜 한 90 몇 프로라고 봐야지. 그러니까 이것도 23년인데 이건 하여튼 그래서 이것도 같은 섹터로 봐야 된다. 그래서 니콜라가 지금 매출이 100만, 1000만이니까 5천억, 10억, 100억, 한 500억 정도가 매출이 났어요. 그러면 5억짜리 차를 한 100대 정도라고 봐야지. 근데 뭐 30 몇 대를 납품했다고, 아니 그거는 그러면 그거 재작년 거구나. 그러면 22년도에도 몇 대를 팔긴 팔았나 본데? 이게 지금 이제 그 저기는 실적은 안 나오긴 하는데 요 매출도 계속 관심 있게 보고 영업이익이 그럼 한 7천억 정도가 빵꾸가 났으니까 그것도 계속 좀 봐줘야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. 공장도 증설하고 뭐 인원도 많이 늘어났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여튼 요걸 계속 봐야 될 것 같고, 니콜라가 하여튼 CES에서 뭔가를 하긴 한 것 같아요. 뭔가 하긴 했어. 수소 연료전지 해가지고 이런 데는 아이온큐도 그렇고 계속 참가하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홍보도 되고 뭐 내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한번 브리핑해서 부장님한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니콜라 쪽은 제가 이제 영상을 하려고 하다가 요건 이제 내일은 내일 모레. 어차피 이거 나머지 다른 니콜라 채널 분들이 또 하실 수가 있으니까 저는 요거 현대에 한번 제가 현대에 딱 꽂힌 거지. 현대가 수소 들어간다고 그래가지고 현대를 한번 쭉 봤어요. 그래서 waste to hydrogen 이래가지고 이게 바이오 가스라 그래서 제가 이제 청라 쪽에 한번 예전에 면접을 간 적이 있어요. 바이오 그 플랜트. 그러니까 그냥 이것저것 그 뭐야 쓰레기나고 이제 폐기물 같은 거 뭐 이제 바이오매스 해가지고 이제 뭐 똥이지 똥, 미생물 같은 거 이제 이 저기 슬러지 이런 거를 막 이제 땅에다가 갖다 쳐박아. 그럼 거기서 이제 가스가 쭉 뽀글뽀글 올라와. 똥 냄새가 막 뽀글뽀글 올라오는 거야. 그럼 그 거기에서 수소를 추출을 할 수가 있대요. 난 그건 몰랐네. 거기서 난 발전하는 거는 알았지. 거기서 수소를 추출해 가지고 하는 거는 그래서 뭐 SK 에코플랜트도 그런 거로 조금씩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허. 그래서 하여튼 이어서 그런 어떤, 그러니까 제가 약간 경험을 했잖아요. 면접 갔더니 뭐 똥냄새 뭐 말도 못해. 그 뭐 플랜트라는 게 뭐 이렇게 기계 설비 같은 거 있고 막 그냥 배관에서 막 뽀글뽀글 올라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막 똥 이렇게 그 소 두엄에서 오는 막 그런 거, 메탄가스. 이게 메탄가스야. 그래서 보면 CH4가 이게 이제 이게 메탄 그 가스거든요. 그래서 가스하고 수소하고 나오니까 요거를 이제 정수에 쓰는 것 같아. 유기물 폐기물인데 뭐 막 똥이지 똥. 그러니까 이 메탄 CH4가 메탄이니까 메탄 요런 것도 있더라고요. 난 봐서 모르지. 뭐 바이오 가스에 뭐 메탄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요거랑 이제 저 수소랑 해가지고 쪼갠다. 결론은 뭐냐? 승용차는 무조건 전기로 가야 돼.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전기로 무조건 배터리의 그 콤팩트한 그 사이즈는 딱 그냥 승용차 출퇴근용으로 하기 좋고, 트럭이나 상용 쪽은 무조건 수소로 가야 돼요.
이거는 배터리 막 100개, 200개씩 달라붙일 수가 없잖아. 근데 수소 탱크 하나를 그냥 대용량으로 갖다 쳐박으면은 이게 가능한 거야. 그러니까 수소 트럭을 이제 현대 같은 경우는 수소 트럭을 완전 그냥 전 세계를 잠식시키겠다. 뭐 수소의 그 어떤 뭐야 환경 인프라를 만들겠다. 테슬라가 전기 인프라를 만들듯이 현대는 수소 인프라를 만들겠다. 그게 딱 전략이더라고요. CES에서. 그런 식으로 이제 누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놨더라고. 전기차 같은 경우 이게 승용차는 아시겠지만 출퇴근용이 많잖아요. 출퇴근하고 뭐 아침에 잠깐 쓰고 2시간 쓰고 저녁에 2시간 쓰고 무슨 영업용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출퇴근용이 더 많잖아. 근데 우리가 생각해봐. 트럭이나 이런 거는 트럭은 무조건 24시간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그걸로 일을 하는 거예요. 먹고 사는 거예요. 그러면 휴게소에서도 자고 뭐 그러면서 또 새벽에 6시에 또 출발해가지고 하루 젠종일 왔다 갔다 하면서 물건 내리고. 그러니까 제가 착각을 했던 게 뭐냐면 전기 승용차하고 수소 트럭하고를 착각을 한 거예요. 수소 트럭으로 출퇴근하는 사람은 없잖아. 미국도 마찬가지지. 그 넓은 땅덩이에 물류가 얼마나 많겠냐고. 그러면 나중 되면 좀 어떻게 보면 속도를 줄인 자율주행을 해가지고 걔네들만 그냥 움직이게 하는 그 시대가 올 때 트럭은 무조건 이 전기 트럭으로 하기에는 이거는 배터리의 용량도 너무 올라가야 되고 그거에 비한 단가도 안 나오니까 수소 트럭으로 하는 게 맞다. 선박, 비행기도 수소 트럭으로 무조건 수소 그 저걸로 엔진으로 해야 된다. 이게 엔진이 아니에요. 수소 뭐야 저거 연료전지로 해야 된다. 그게 그 얘기를 계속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이 전기 승용차하고 트럭 상용차하고를 분리를 시켜야 돼. 쓰임새가 틀린 거야. 같은 핸드폰이라도 내가 한두 시간 그냥 전화하는 사람하고 뭐 24시간 영업사원이니까 계속 전화하는 거하고 그 쓰임새가 틀린 거예요. 그 24시간 될 수 있으면 쓰게 하려고 잠도 안 자고 그냥 계속 가는 거지. 충전 속도도 빨라야 되고 큰 힘으로 해야지 효율적이고 트럭은 수소가 맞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니콜라 입장에서는 좀 호재지. 그래서 수소가 좀 더 성장할 확률이 높고 2028년도에는 이 아예 상용차 라인에 수소차를 추가해가지고 28년도 되면은 그냥 뭐 유럽이든 미국이든 그냥 다 갖다 그냥 수소 트럭으로 깔겠다 이런 식이에요. 그러니까 2028년까지 기다리면 되는 거야. 그리고 200kW의 그 연료 스택, 연료 그 전지인데 니콜라도 찾아보니까 200kW가 맞더라고. 200kW가 딱 맞아. 그래서 이게 그 정도 용량을 써야지 이 감당을 할 수 있겠구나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마력은 713. 요거 아직 스펙은 제가 다른 건 못 봤는데 200kW가 있길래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고, 현대가 계속 이거 뭐 이상한 걸 사는 거예요.
이거 웃긴다 이거. 그래서 뭐 이거 뭐 우버 같은 거 산 거 같고 전기차도 산 거 같고, 전기차를 왜 샀어? 그런 것 같아요. 유럽에다 하려고 산 건지. 그리고 미국 자율주행 이것도 왜 저기 했어? 그리고 로봇까지 샀어. 그래서 쓸데없는 거 많이 산다 했는데 이걸 보다 보니까는 현대차에 투자를 해야 되나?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. 현대차가 쓸데없이 막 이것저것 많이 사는데 어떻게 보면 GM이나 도요타가 현대차의 패턴으로 따라갈 수도 있겠다. 뭐 소니도 뭐 전기차를 하니 마니, 뭐 LG도 지금 웬만한 전기차 그 부품으로 해가지고 7조 원을 번다 뭐 이러는데 하여튼 좀 잘하고 있다. 오늘은 이게 뭐야, 200원이 뭐야, 이거 300원, 아이고 이거 어디다 코에 붙여, 이거 500원 해가지고 지금 안 팔린 게 너무 많아요. 지금 다 물렸어. 그러니까 단타는 이거 왜 하느냐? 그 뭐 중독이니까, 주식 중독이니까 하는 거지. 그래서 하여튼 현대 얘기를 계속 했는데 상용차 쪽은 수소를 할 수밖에 없다. 그런 구조로.